경상북도 소방본부는 지난 십삼 일 구미소방서 신청사에서 이철우 경상북도지사, 김장호 구미시장 등 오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. 구미소방서 신청사는 증가하는 소방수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하여 전체 이백오십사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만 사백 제곱미터의 부지에 지하 일 층, 지상 삼 층, 연면적 오천육백삼십팔 제곱미터의 규모로 건립됐습니다. 각 층을 살펴보면 지하 일 층에는 전기실과 기계실이, 지상 일 층에는 차고지와 현장대응단, 공단 일일구 안전센터, 일일구 구조구급센터, 일일구 아이행복 돌봄터가 있습니다. 지상 이 층에는 소방행정과, 예방안전과, 일일구 재난대응과, 심신안정실이, 지상 삼 층에는 소방안전체험관, 대회의실, 체력단련실 등으로 구성됐습니다. 이번에 건립된 신청사는 부지 활용을 극대화하여 일반 차량 동선과 소방 차량 출동 동선을 구분하였고, 넓은 주차 공간 및 장애인 편의시설 등을 갖춰 민원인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설계, 시공됐습니다. 특히 상모동 새마을 테마공원에서 소방서 일 층으로 이전한 일일구 아이행복돌봄터는 긴급 아이 돌봄이 필요한 도민들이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도록 스물네 시간 무료로 운영됩니다. 삼 층에 설치된 소방안전체험관은 태풍체험, 지진체험 등의 교육시설을 구비해 도민들에게 효율적인 소방안전교육을 제공합니다.